미국이 다시 전쟁부 Department of War로 복귀하겠다고? 사실일까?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국방부 명칭을 보조 명칭 형태로 전쟁부로 사용하겠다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어. 하지만 법적으로 완전한 명칭 변경은 의회 승인이 필요해요. 한편 미국 정보기관 문서에 따르면 중국은 상륙작전용 대형 선박을 확충 중이라는 보고가 있어. 일부는 민간 페리 형태로 위장된 가능성도 제기돼. 이천이십이 년에는 중국이 민간 페리를 이용해 상륙 시범을 보인 사진 증거도 있고 해군 매체들은 특수바지선 건조 움직임을 감지했다는 보도를 했지. 하지만 팔백 명 장성 소집 같은 구체 수치는 믿을 만한 보도 근거가 적고 일부 주장은 과장일 가능성이 높아요. 군사명칭 변화와 상륙 능력 증대는 분명 경고 신호. 앞으로도 팩트 중심으로 분석 전달할게요.